평생 꿈에 그리다 쉰이 넘어 겨우 마련한 꿈같은 보금자리였습니다. 그런데 최근 장씨 부부의 소중한 집이 위태롭다고 했습니다.
저는 그거 우리 계좌 같은 건 없는데 나도 몰래 그게 만들어졌더라고요.
고객님 둘 다? 일단은 네, 요거 현금 서비스 확인이 됐고 이천만 원이랑 삼월 십팔 일 날 오백만 원 있으시거든요.
아이고, 이게 남의 거는 다 가져가면 어떡하니.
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부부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한 달에 구십만 원씩 그 장기저축을 들어가는데 십오일 날 그 급여 명세서를 보니까 갑자기 거기에 한 백육십칠만 원인가 이렇게 잡혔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왜 이렇게 많이 잡혔나 보니까 거기 대출이 이억 삼천 정도가 잡혀 있는 거예요. 내 대출이 이만큼이고 집사람도 대출이 이만큼이고 총액이 한 칠억 이천 정도가 피해 금액이 그 정도 되는 거죠.
칠억 이천이요?
카드론 대출도 받고 뭐 카드깡 비슷한 거 그런 것도 하고 이상하게 카드 가지고 할부로도.
얼마 전 은행 거래 명세서를 살펴보다 눈앞이 캄캄해졌다는 장씨. 지난 이월부터 누군가 장씨 부부 몰래 삼십 차례에 걸쳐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와 대출을 받으며 칠억 원의 돈을 야금야금 빼갔다는 겁니다. 장씨는 이 상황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
내가 대출 받은 적도 없고 문자 받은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신분증을 뭐 어디 가서 분실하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우리는 진짜 죽을 것 같아요.
희망이죠. 희망이 없죠. 이제 앞으로 뭐 하고 살아야 되나.
그래서
누가 이랬을까요?
그러니까 말이에요.
심지어 돈이 빠져나가는 동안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 관련 문자는커녕 인증번호도 받은 적 없다는 부부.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? 부부가 해당 은행을 직접 찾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
지금 모든 게 지금 스마트로 해서 다 진행을 했어요.
대출 신청도
그렇죠. 핸드폰이 본인 핸드폰 아니면 이게 진행을 못하는 대출이에요. 진짜 이거는 제가 봐도 이상해요. 네, 처음이에요.
장씨 남아 있었습니다.
라고 혹시 아세요?
예,
누구예요?
제 자녀입니다.
그 내장하고 전부 다 갔어요.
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부부 모르게 칠억 원이 넘는 돈을 대출받아 자신의 통장으로 옮겨놓은 사람이 두 사람의 딸이라는 겁니다.
누가 얼마 어떻게 썼는지 그게 아니고 자기가 통장에서 돈을 옮겨주고 엄마한테 이백만 원짜리 저것도 자기가 갖고 그 그건 갚았다는 얘기죠.
장 씨가 무척 혼란스러워 보입니다. 늦은 나이에 얻어 더 귀하게 키웠다는 장 씨 부부의 외동딸 수정 씨. 평생 교직 생활을 했던 아버지의 뒤를 잇기 위해 서울에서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다는 수정 씨는 한 번도 속을 썩인 적 없는 딸이라고 합니다.
잘 산다고 생각했어요. 애가 생활 잘하고 어디 가서 일을 해도 항상 칭찬받고 다니고 이래서 애가 뭐 완전히 바보예요. 완전히 바보. 엄마가 애를 취조를 해야 되고 저희는 그것도 못 견디겠어요. 진짜.
스물여섯 살 수정 씨는 왜 부모님 몰래 칠억 원이 넘는 돈을 대출해야 했던 걸까요? 그녀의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.
아버님과 어머니 통장에서 대출이 발생이 되고 칠억이 넘는 돈이 인출이 됐다. 이게 어떻게 된 건지
어, 어, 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되지? 처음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몇 번 걸려왔어요. 전화 올 때까지는 그냥 무시했는데 카톡으로 갑자기 부모님 개인정보랑 친구들 연락처 이런 거를 보내면서 지속적으로 협박을 좀 했어요.
지난 일월 말부터 협박을 당했다는 겁니다. 처음엔 보이스피싱이라 여기고 무시했지만 가족의 사진과 주민등록번호, 직장 주소, 연락처까지 알고 있는 범인이 부모님을 살해하겠다며 위협하자 어쩔 수 없이 송금을 했다는 수정 씨.
경찰에 신고를 하셨어요?
음, 네, 했는데 못 찾을 거라고 해가지고 그냥 안 하겠다고 그냥.
사기를 당했는데 안 하겠다고 했다고. 아무튼 몇 번을 하셨다는 거죠?
네, 일일이로 했었던 것 같아요. 일일이 아니면은 그냥 경찰서 전화번호.
경찰서 좀
그 경찰서, 주변 경찰서 치면은 나오잖아요. 그래서 그때 그 번호로, 했... 그 번호 아니면 일일이. 아니, 일팔이. 일팔이 아니면 일일이 아니면 그 경찰서 번호.
그 기억이 안 나세요?
네. <laughs>
기막힌 사건의 연속에 기억마저 흐려졌을까. 그 뒤 수정 씨는 수사 중인 경찰도 직접 만났다고 합니다.
공칠공 번호로 전화가 왔었어요. 그 계좌를 추적하던 중에 네, 그게 나와가지고 연락을 했다.
실제로 만났던 거예요?
학원파출소 그 공터.
이라고 서부경찰서.
인터넷 전화로 연락을 해온 뒤 공원에서 진술을 받았다는 서울 서부경찰서 소속 서형사. 그녀는 수정 씨에게 피싱범이 악성 프로그램을 깔아 해킹을 한 것 같다며 연락처를 바꿀 걸 권했다고 합니다.
휴대폰 교체도 하라고 했었는데 그거는 안 했어요. 저는 지금 제가 쓴 핸드폰이 마음에 들어서 교체 안 하고 있어요.
그 뒤 공포스러운 기억을 잊고 싶어 범인들과의 대화를 모두 삭제했다는 수정 씨. 그런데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.
일이 너무 큰데 생각보다 평범하셔서.
<laughs> 바보 같죠? <laughs> 이게 너무 긴장이 돼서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머리가 하얘져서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저는 그 전화가 다시 와도 똑같이 할 것 같아요.
왜요?
부모님 일이니까, 제 주변 사람 일이고 또 모르는 상황에서 또 그렇게 왔다 하면 전 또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이해가 안 되고 바보 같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럴 것 같아요.
대체 그녀에겐 무슨 일이 있었을까? 수정 씨를 만난 서부경찰서 서형사라면 사건의 진실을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런데
안녕하세요. 서 형사님 찾아왔거든요. 네.
저희는 항상 뭐 피의자 조사를 할 때도 이렇게 와갖고 조사를 하지, 형사가 직접적으로 만나거나 하는 건 없지. 아니, 그 경찰서 외에서 하는 건 아예 없죠.
수정 씨가 만난 서형사라는 사람이 서부경찰서에 없습니다. 형사를 사칭한 그녀 역시 피싱범들과 한패였던 걸까요? 그런데 수정 씨가 당한 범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보이스피싱 수법과 조금 달라 보입니다.
무조건 이상한 거죠, 그거는. 큰 돈이 한 방에 들어왔었을 때 이렇게 쪼개 쪼개 갖고 넘기는 건 없죠. 이 사기범들은 한 번에 이제 그 돈을 다 가로채야 되는데.
범인의 정체가 미궁에 빠져있는 상황에서 수정 씨와 가족들은 휴대전화 데이터를 복원해 보기로 했습니다. 사라진 기록은 어떤 진실을 들려줄까?
이분이 형사라는 분을 연락을 받고 만났다.
문자는 없는 것 같고.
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? 범인들이 수정 씨에게 협박을 한 기록이 없다는 겁니다. 오히려 전문가는 수정 씨가 휴대전화 복원을 맡기러 왔던 날 의아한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.
왔을 때 그 휴대폰을 가지고 이제 잠깐 화장실을 가겠다 해서 휴대폰을 들고 화장실을 갔습니다. 거의 한 십 분 가까이 안 오시더라고요. 데이터를 좀 삭제를 하신 것 같아요.